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CAR DREAM 코버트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된 차세대 무인전투항공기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에 대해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항공기는 단순한 드론이나 보조 전력이 아니라 미래 공중전의 개념 자체를 바꾸고 있는 핵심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항공기술, 군사전략, 그리고 차세대 모빌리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천이십육 년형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은 외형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해 각진면 위주의 동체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불필요한 돌출 요소를 최소화해 레이더 반사 면적을 획기적으로 줄였습니다. 무광 메탈 코팅과 최신 복합 소재를 사용한 기체 표면은 적의 탐지뿐만 아니라 내구성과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정면에서 보았을 때는 날카로운 노즈 디자인과 균형 잡힌 좌우 대칭 구조가 인상적이며, 후면으로 갈수록 엔진 배기 구조와 열 억제 시스템이 정교하게 통합되어 고속 비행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이 항공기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유무인 복합작전을 전제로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은 단독으로도 임무 수행이 가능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유인 전투기와 함께 비행할 때 드러납니다. 유인 전투기의 앞에서 위험 지역에 먼저 진입해 적의 방공망을 탐지하거나 전자전 임무를 수행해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교란하고 실시간으로 수집한 정보를 다시 유인기에게 전달합니다. 이러한 협업은 조종사의 생존성을 크게 높이는 동시에 작전 성공 확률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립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 시스템 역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은 단순히 미리 입력된 경로를 따라 비행하는 수준을 넘어 실시간 전장 상황을 분석하고 스스로 판단해 기동합니다. 위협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회피 기동을 수행하고 필요하다면 임무 우선순위를 조정해 가장 효율적인 선택을 합니다. 이러한 에이아이 시스템은 인간 조종사와의 데이터 링크를 통해 끊임없이 학습하고 보완되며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정교한 작전 수행이 가능해집니다. 무장 운용 방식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은 내부 무장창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외부 무장 장착 없이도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스텔스 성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밀 유도 무기, 공대지 미사일, 감시 및 정찰용 장비까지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으며 임무 목적에 맞게 빠른 재설정이 가능합니다. 이런 모듈형 무장 시스템은 미래 전장의 불확실성에 대응하는 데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항속거리와 착전 반경 역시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효율적인 추진 시스템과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장거리 비행이 가능하며 공중에서 오랜 시간 채공하면서 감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공격용 플랫폼을 넘어 전략적 정보 수집 자산으로서의 가치도 매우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해상 감시, 국경 감시, 분쟁 지역 정찰과 같은 임무에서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의 존재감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지상 운용 측면에서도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혼잡한 공항이나 전개기지에서도 자율 지상 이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다수의 항공기가 동시에 운용되는 환경에서도 안전성을 확보합니다. 표준화된 지상 지원 장비와의 높은 호환성은 정비 시간을 단축시키고 빠른 임무 전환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중심 아키텍처를 적용해 향후 새로운 센서나 무장이 개발되더라도 비교적 간단한 업그레이드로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이 의미하는 바는 단순히 성능 향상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 항공기는 미래 공중전에서 인간과 기계가 어떻게 협력하게 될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위험한 임무는 무인기가 먼저 수행하고 인간은 보다 전략적인 판단에 집중하는 구조는 전쟁의 양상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는 인명 손실을 줄이는 동시에 작전의 정밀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군사 패러다임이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의 전장은 더욱 빠르고 복잡해질 것이며 정보와 판단의 속도가 승패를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정보 플랫폼이자 전략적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국가와 방산업계가 윙맨 드론 개념에 주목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이러한 무인 전투항공기의 역할은 더욱 확대될 것이며 공중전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 AUTO CAR DREAM 코버트 채널에서 함께 살펴본 이천이십육 에스에스엠 칠백 케이 윙맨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는 차세대 항공기술과 미래 모빌리티, 그리고 우리가 곧 마주하게 될 새로운 기술 트렌드를 쉽고 깊이 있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